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새로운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번 영상에서는 제가 버크만 검사 얘기를 했었죠. 그런데 버크만 검사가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되지 않았다, 그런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네, 저한테는 그 버크만 검사가 딱히 도움이 되지 않았던 게 직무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게 있다고 했는데 그 직업은 어떻게 정했는지, 그 직무는 무엇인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언니가 국취제를 한번 했어서 그게 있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매달 6개월 정도 50만 원씩 나오는 거거든요. 그걸로 이제 공부도 하고 취업 준비를 위해서 쓰는 돈이에요. 일단 그거를 신청했어서 아마 나라에서 더 지원해주는 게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 그거랑 잘 알고 계시는 게 내일배움 카드죠. 정부24인가? 거기 들어가서 직무 수업을 들을 수 있는데 국비를 지원받을 수 있는 거고, 저는 거기서 6개월간 수업을 듣는 걸로 선택을 해서 지금 수업을 듣고 있어요. 이제 그거를 어떻게 선택하게 됐는지, 왜 선택했는지 그런 거 말씀드릴게요. 저는 일단 시험에 대한 두려움이 너무 컸어요. 트라우마가 된 정도로 너무 컸는데, 그래서 대구에서 지원해주는 사업 중에 심리 상담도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1시간 정도 상담 선생님이랑 카페에서 차 마시면서 대화하는 그런 형식이었어요. 너무 크게 생각하지 않고 좀 내가 우울한 것 같다, 내가 너무 걱정이 많은 것 같다, 대화를 할 사람이 좀 필요하다, 그러면 신청해서 다녀오는 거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게 정식 의사 선생님 오셔가지고 상담해주고 그런 건 아니고요. 카페 가서 1시간 차 마시고 떠드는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상담 프로그램 이름은 마잇다라는 프로그램이고요. 마음을 잇는 따뜻한 카페라는 뜻입니다. 또 대구 청년 마음건강센터 검색하시면 제일 첫 번째 페이지에 나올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이렇게 시험 기간에 대해서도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너무 성취에 대한 욕망 큰 사람인데 그렇다 보니 부담이 너무 많아져서 시험이 무서워지지 않았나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성취를 해서 이겨낼 수 있는데 지금 큰 거를 하기보다는 작은 성취를 조금 조금씩 해나가다 보면 이겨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맞는 말씀인 것 같아서 자격증도 한번 따보고 새로운 시도들도 좀 해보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트라우마 얘기를 왜 말씀드렸냐면 이제 시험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다 보니 또 다른 시험은 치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공시 준비했다고 하면은 다른 직렬 시험을 한번 쳐봐라, 아니면은 공기업 어떻냐, 공기업 준비 한번 해봐라, 공공기관, 공무원 이쪽으로 다시 계속 유도를 하는 주위 분들이 많았는데 저는 이제 시험 자체가 너무 싫은 거예요. 공공기관도 이제 NCS 준비해야 되는데 그것도 얼마나 오래 걸릴지도 모르고 제 친구도 되게 오래 걸렸고 결국엔 합격했지만 그 힘든 거를 제가 다시 겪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시험으로 결판이 나는 거는 난 이제 너무 무섭다 하다 보면 이제 기간이 길어지고 내가 숙련이 되면 잘하게 되는 거, 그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여성이다 보니까 경력 단절에 대한 두려움이 조금 있어요. 나중에 먼 미래가 돼서 제가 아이를 낳게 될 수도 있잖아요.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만약에 낳게 된다면 아이를 육아를 해야 될 거고, 그러면은 직장에서 이제 육아휴직을 하고 다시 돌아갈 수 있을지, 다시 돌아갔는데 내 자리가 그대로 있을지, 부서 이동시키거나 그런 경우도 아직은 솔직히 있잖아요. 그걸 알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선택한 거는 기술이었어요. 기술을 배워서 내가 회사에서 나왔을 때도 그 기술을 가지고 먹고 살 수 있도록, 저는 평생 일하는 게 꿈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기술을 생각했습니다. 그럼 이제 어떤 기술을 배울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저희 언니는 3D 맥스로 건축 실사를 뽑는 직업을 가지고 있어요. 언니는 이제 사업을 하고 있는데 나중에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이 계시면 얘기 한번 들려드릴게요. 저희 동생은 치위생사 하고 있어요. 그것도 기술이죠. 그렇다 보니까 기술 좋은 것 같다. 그래서 어떤 기술을 배울지 고민을 했어요. 그럼 이제 어떤 기술이 있는지부터 알아야겠죠. 내일 배움 카드라고 검색을 하시면 거기 연동된 사이트가 나오는데 이젠 정부24에 아마 다 들어가 있을 거예요. 제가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용24라는 홈페이지고 여기 들어가면 국민 내일 배움 카드 훈련 과정이라는 게 나와요. 여기서 어떤 훈련들이 있는지 이렇게 한번 싹 볼 수가 있는데 지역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 공단이 많은 지역이면 공단에 취업할 수 있는 훈련들이 좀 많은 것 같고, 대구는 컴퓨터 쪽이 좀 많더라고요. 뭐 네일 아트도 배울 수 있고 속눈썹, 뭐 미용, 뷰티 쪽도 있고, 아니면 전산회계, 캐드 그런 훈련도 좀 많았어요. 저는 인테리어 쪽은 관심이 없어서 실내 건축, 필름 이런 과정을 제외하고 제외하는 연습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제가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없는 건 있단 말이죠. 저는 사실 미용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laughs> 미용 제외하고, 헤어 제외하고, 실내 건축, 디자인 제외하고, 이렇게 제외하다 보니까 나오더라고요. <laughs> 같이 한번 볼까요? 일단 제가 대구에 사니까 대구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양보호사 자격증 취득과정, 컴퓨터 기초 실무과정, 하우스 리메이크, 도배랑 도장도 배울 수 있고요. 피 자격증 배울 수 있고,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사 이런 신규 과정도 생겼네요. 제가 할 땐 없었어요. K 디지털 트레이닝이라고 실무 중심 디지털 마케팅 빅데이터 분석가 양성 이런 수업도 있어요. 그리고 케이크 디자이너 자격증 취득 과정도 있고, 항공예약 발권 전문가 과정 이런 것도 있네요. 수업은 되게 종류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때도. 직업상담사 2급 자격증 요거는 저도 좀 관심이 있었어요. 복지제 때 선생님이랑 상담했을 때 선생님이 본인 하는 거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다, 이런 자격증 있고 교육하면 금방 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좀 다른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내가 책임을 지지? 이런 좀 약간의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나중에 필요하다면 더 공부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직은 아니었어요. <laughs> 제 친구도 경찰 공부하다가 이제 그만두고 요거 통해서 취업한 친구도 있거든요. 그 친구는 이제 변호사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는데 다음에 얘기 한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내일 배움 카드 수업은 전부 전액 무료는 아니고요. 전액 무료인 수업도 있고 아니면 본인 부담금 있는 수업도 있어요. 어쨌든 이런 다양한 수업들이 있었고, 제가 내일 배움 카드 수업 중에서 어떤 수업을 들을지 하나 추상적으로 생각을 해놨잖아요. 그건 뒤에 가서 말씀드릴 건데 일단 생각을 한번 해보시라고 나중에 말씀드리려고요. 그러면 요 직업을 가질 건데 이 직업이 취업이 요즘 잘 되는지 이런 걸 알기 위해서 저는 잡코리아에 들어갑니다. 그럼 이제 제가 내일 배움 카드 훈련 중에서 어떤 수업을 들을지 하나 정하게 됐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앞으로 공부를 할 거에 대한 대략적인 계획이 나오죠. 저는 이제 6개월짜리 수업을 들을 거고, 수업 듣는 과정 중에 취업을 할 거고, 대구에는 어떤 회사들이 있고 나는 요 회사에 목표를 하고 준비를 할 것이다. 이렇게 계획이 짜였으니까 여기에 대한 세부 계획을 앞으로 공부를 하면서 나가는 거죠. 그래서 결정을 하고 저는 바로 학원 등록을 했습니다. 그때 수업 시작이 조금 기간이 남았었는데 등록 기간은 얼마 안 남았더라고요. 너무 인기가 많은 수업 종목이어서 빨리 학원에 오셔서 등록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20자리가 있었는데 16명이 이미 채워져 있었던 거예요. 아직 마감 기간은 많았는데, 그래서 빨리 가서 신청하고 그동안 내가 어떤 공부를 해야 될까 한번 살펴보고 마음의 준비를 이제 하는 거죠. 이거를 결정하고 한 2주 만에 다 이루어진 내용들이라서 저도 좀 급박했고, 이게 내가 가는 길이 제대로 가는 게 맞나 이런 고민도 많이 되긴 하지만 아직도 그래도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낫지 않을까. 아무것도 안 하면 예전처럼 난 아무것도 모를 거니까 그런 생각에 일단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하다가도 다른 직무를 찾을 수도 있고 다른 일을 하고 싶을 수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저의 경우에 어떤 일을 하고 싶었는지, 채용의 활발성은 어떤지 말씀드리자면 저는 일단 영상 편집을 정했습니다. 사실 소소하게 친구들이랑 여행 갔다 오고 하면은 브이로그 한 3분 정도 만들어서 자막도 안 달고 그냥 컷 편집하고 노래 하나 삽입해서 친구들한테 그냥 구경시켜주는 정도로 소소하게 했었는데, 경찰 공부 외에 관심 있는 거를 이렇게 다 봐도 특히 관심이 가는 게 없더라고요. 이게 제일 그나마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어서 이 수업으로 선택을 했고, 이 수업은 프리미어, 애프터 이펙트, 블렌드, 시네마 4D, 그리고 코딩 배우고 있어요. 지금은 코딩 배우고 있는 단계고, 뒤에는 이제 애프터 이펙트랑 블렌더, 시네마 4D 이 수업이 아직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남들은 평생 생각해서 정하는 일인데 이제 나는 지금부터 고민해서 빨리 찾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을 좀 참고해보려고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잡코리아뿐만 아니고 그냥 채용 플랫폼 다 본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저는 잡코리아에 이 관련 직무에 대한 내용이 좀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서 잡코리아 위주로 봤습니다. 지금 당장 취업을 하겠다 이런 뜻이 아니라 내가 이 훈련을 받고 취업을 할 건데 좀 채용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봤던 것 같아요. 요 영상 편집에 관련된 어떤 직업이 있는지, 어떤 직무들이 있는지, 사실 요즘에는 마케팅에서 영상이 빠질 수 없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제 친구들이 미용도 하고 헤어도 하고 하는데 그 친구들은 특히나 더 관련이 있고, 그러니까 영상 에이전시랑 in-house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대구에는 영상 에이전시 그 프로덕션이 많이 없다 보니까 그 회사 안에서 마케팅을 담당하는 부서에서 영상까지 다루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런 회사가 많아서 이것도 염두에 두고 있고, 정말 영상에 뜻이 있어서 깊게 배우고 영상으로 영화도 만들고 뮤비도 만들고 그러고 싶다 하면은 서울 쪽 취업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비전공자이다 보니까 전문적으로 영상만을 다루는 회사보다는 마케팅을 겸하는 회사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제가 사실 블로그를 옛날에 경찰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소소하게 한번 했었을 때 맛집 협찬 같은 거 좀 받았었거든요. 그런 경험이 약간 마케팅이랑도 좀 관심이 생기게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직무가 저한테 좀 잘 맞을 것 같아서 마케팅이랑 영상을 함께 다루는 곳에 가고 싶더라고요. 마케팅이랑 영상을 같이 하는 회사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렇게 살펴보고 1순위 회사를 여기 블로그에 정리를 해놨습니다. 잡코리아에서 1순위로 가고 싶은 회사를 설정해놓고 공부를 시작해서 지속적으로 채용이 있는지 이렇게 살펴보면서 타이밍 맞게 취업을 잘 할 수 있도록 대비를 해야겠습니다. 끝으로 고민이 됐던 것 중에 하나는, 사실 영상이 수요가 있으니까 공급도 완전 레드오션이겠죠. 유튜브나 블로그 이런 데 찾아봐도 영상 편집 너무 레드오션이다 이런 말 많더라고요. 그런데 다시 생각해보면 자기가 몸담고 있는 곳이 블루오션이라는 말을 하는 곳을 잘 본 적이 없어요. 그죠? 그래서 약간은 레드오션이라는 얘기를 너무 깊게 생각하지 않고 시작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뭐라도 해보는 자세를 가지는 게 저한테는 중요한 도전이고, 그렇게 좀 바뀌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학원을 이제 다닌 지 한 3개월 정도 다 돼가네요. 이 기간 동안 어떤 생각의 변화가 있었는지, 학원 수업은 어떤지, 학원에서 상담받은 후기는 어떤지 다음 영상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